안녕하세요. 프라임에셋 팀장 박희석입니다. 아, 저번 시간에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재테크와 재무 설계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셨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요. 음, 오늘은 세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테크 뭐 어렵지 않습니다. 뭐 세금에, 세금을 줄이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아마 이제 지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중반 정도 이제 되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, 좀 세금에 대해서 나는 좀 잘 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, 정말 대단하신 거고요. 보통 많은 분들이 세금을 좀, 어, 국가에서 떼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음, 근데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, 이제 제가 아는 부자들은 재테크를 할 때 세금 부분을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하세요. 그래서, 어, 나도 좀 세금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, 당연히. 그리고 이제 내가, 어, 부자가 되려면 또는, 음, 부자가 되고 나중에 돈을 많이 모으면 세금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겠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. 어, 지금 혹시 이제 보통 이제, 음, 대학생이시거나 아니면, 어, 직장인이실 텐데, 어, 직장인 같은 분들은 지금 이제 직장에서 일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, 어, 월급을 받죠. 거기서 이제 원천 징수되는 세금에 대해서 혹시 몇 프로를 떼가고 내가 어디에 내고 있는지, 얼마를 떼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있으실까요? <laughs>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부분부터 시작이 될 텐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, 어, 관심을 가지게 되, 가지시게 되면, 어, 앞으로 내가 어떻게 돈을 모을 때 세금을 아낄 수 있는지 그런 방안에 대해서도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, 어, 기본 중에 기본이죠. 세금은 굉장히 많지만 기본 중에 기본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은행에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, 은행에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상품이 뭐 설명은 안 드릴게요. 왜냐하면 여기 다 적혀 있으니까 책에 세금 우대 저축과 저축이 있고 우대 종합 저축이 있고 생계형 저축이 있고요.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세금을, 음, 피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복리하고 제가 단리에 대해서도 구분을 많이 이제 좀 해놨는데, 단리하고 복리가 어떤 건지는 다들 이제 개념은 아실 거예요. 근데, 음, 좀 계산을 하라고 하면 하실 수 있을까요? 저도 막 일 플러스 R에 뭐 N승 막 해갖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, 그렇게 보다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리면, 어, 겨울에 이제 눈이 오면은 눈싸움을 하잖아요. 그래서 눈을 뭉쳐서 이제 던지잖아요. 눈싸움을 할 때 이제 눈을 뭉치는 거, 눈을 뭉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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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여러 가지 모였을 때 이거는 단리라고 보시면 돼요. 원금의 이자, 원금의 이자. 근데 내가 눈사람을 만든다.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이제 좀 높은 곳에서 굴린다 하면 뭉쳐서 굴리죠. 그러면 원금에 이자가 붙은 상태에서 또 이자가 붙고 또 이자가 붙고 해서 엄청난 크게 되죠. 근데 많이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조금만 굴렸다. 그러면 얼마나 붙나요? 별로 많이 붙지 않겠죠. 근데 뭐 내가 굉장히 높은 곳에서 이 눈덩어리를 굴렸다라고 하면 네, 엄청 커지겠죠. 이게 바로 이제 복리의 힘이고요. 그만큼 이 거리, 그러니까 시간이라고 보셔야 될 거예요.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부분에서 내가 참 눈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는데, 어, 너 이거 내, 내 거니까 가져갈 거야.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이 뺏어간다고 하면 어떨까요? <laughs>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겠죠. 그리고 막, 어, 좀 짜증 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좀. 그런데 이 떼가는 부분을 세금이라고 한다면 이 세금이 비과세가 되는 부분은, 아, 비과세가 되는 상품은 굉장히, 어, 어떻게 보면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오늘 제가 이제 아침에, 음, 신문을 봤는데, 그, 요즘 이제 펀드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좀, 좀 지지부진하죠. 왜냐면 국내도 그렇고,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이제 유럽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, 이제 경기 침체 때문에 좀 미국하고 유럽이 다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음, 거래량이라고 하는데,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, 사고, 사고 파는 사람들이 좀 많이 없고, 이제 서로 눈치만 보는 거예요. 어, 주식이 앞으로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에 대해서 눈치를 보다 보니까 거래량도 좀 뜸하고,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지금 뭐 굉장히 좀 뭐랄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그런 보합 상태에 있는데, 그 신문에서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좀, 어, 주식, 이렇게 펀드 수익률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세금은 떼가요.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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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짜증나죠. 근데 그 세금을, 어, 일 퍼센트만 이제 적게 내는 펀드에 가입을 하게 돼도 십 년을 만약에 내가 그 펀드, 똑같은 펀드를 유지했을 때, 어, 연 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라는 기사를 봤거든요. 그만큼 세금 부분, 그러니까 뭐 세금도 있지만 운용 수수료라든지, 그러니까 내게 아닌 것들을 줄이는 부분이 가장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펀드 가입할 때도, 어, 어떤 펀드가 좋더라라는 그런 펀드 말고요. 뭐 클래스 펀드라고 있어요. A, 뭐 B, C가 있는데, 이렇게 내가 뭐 단기로 할 거면 뭐 C형이 좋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에 얘기를 해드릴 건데, 이렇게 좀, 어, 세분화시켜서 내가 좀 많이 공부하고 알아보고 펀드를 가입할 때도 그렇게 가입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적금을 가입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아, 그 전에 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금은 음, 단기로 내가 이제 뭐 단기, 어, 삼 년 안에 내가 어떤 걸 하겠다라고 하면 그것보다 적금보다 더 좋은 저는 상품은 없다고 생각해요. 목돈을 만들고, 물론 적금이 이자가 정말 많지는 않지만, 음, 손실은 안 보잖아요. 근데 뭐 펀드나 뭐 여러 가지 뭐 이에스엘도 나와 있지만 이에스엘 같은 경우도 좀 많은 이제 주식이 떨어지게 되면은 세, 그 소득, 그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보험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좀 목적에 맞게 가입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내가 뭐 월복리 상품을 한다 그러면 삼 년밖에 이제 가입을 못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이 딱 가다가 멈췄다. 원래 이십 년, 삼십 년 가야 되는데 아, 십분의 일 가다가 멈췄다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이제, 음, 혜택을 많이 못 받는다고 보시면 되죠. 그러니까 꼭 복리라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. 복리면 뭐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리고 뭐 세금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, 음, 장기저축성 보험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. 뭐 금리에 연동되는 게 있고요. 또 변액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. 금리에 연동되는 거는, 음, 어쩌다 보니까 오늘 이번에도 이제 한은에서, 어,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를 낮췄어요. 그러면 시중은행 금리도 낮아지겠죠. 네, 시중은행 금리도 낮아지고요. 물론 뭐 대출 금리도 낮아져요. 그래서 뭐 이제 서민들이 이제 그런 서민 또는 이제, 이제 요즘에 이제 푸어 그, 아, 집, 하우스 푸어라고 하죠. 그런 분들이 이제 집 이자 갚는데 좀 이제 많이 갚으면 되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리가 좀 낮아진다고 하면 사실 내가 물가 상승률, 어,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는 저축은 물론 적금은 이제 단리로 해서 좋지만 장기로 했을 때 내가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간다고 하면 그 부분은 굉장히 네, 좀 합리적인 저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저는 이제 두 번째 변액보험 부분을 좀 더 추천을 해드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펀드가 보통 열 개 이상, 뭐 어떤 회사들은 이십 개가 넘는 펀드를 가지고 있는 퍼-, 회사들도 있고요. 그 안에서 펀드를, 어, 자유롭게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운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연 한 십이 회 정도, 보통 십이 회 정도고요. 어떤 회사들은 이제 뭐, 뭐 횟수를 상관없이 가-, 바꿀 수가 있다고 해요. 그리고 또 이 안에 중요한 거는 같은 펀드들이 아니고 주식형 펀드가 있고요. 채권형 펀드가 있는데 크게 나누면요. 그리고 이제 중간에 혼합형 펀드가 있는데 주식형 펀드는 앞으로 증시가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주식형 펀드에 넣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떨어질 것 같으면 채권형 펀드에 넣어서 좀 이제 내 자산을 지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거를 좀 사실은 어려워요. 진짜 저도 제가 이제 뭐 워렌 버핏이나 아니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최고의 투자가라고 하는 이제 박현주 회장처럼 뭐 그걸 제가 다 알 수는 없어요. 뭐 시장의 시그널을 알고 뭐 기술적인 뭐 차트를 분석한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먼저 읽어낼 수는 없어요. 근데 큰 점 이제 크게 만약에 내가 떨어질 것 같다 이런 거는 정말 경제신문만 많이 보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좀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내가 좀 어려운 것 같다, 내가 하기엔 좀 버거운 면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 저같이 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돈을 여러 가지로 굴릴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복리로, 그리고 세테크, 세금을 줄이는 측면에 대해서 많이 아시게 된다면 뭐 지금은 현재는 부자는 아니지만 나중에 내가, 어, 부자가 되고 또 돈 때문에 걱정하는 일은 적어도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네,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또 더 좋은 주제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크기는 작죠. 한 손에 들어와요. get이라 불러요. get이라 불러요. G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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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. 답답할 땐 get을 봐요. Get. <laughs>